국보로 지정되어 있기도 하고 또 이제 유네스코의 세계기록유산, 그러니까 이제 세계적으로도 타이틀을 이제 받은 거죠.
음.
바로 그런 그 기록물인데 조선왕조실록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 왕이 몇 명이었는지 아세요?
스물일곱 명.
스물일곱 명이죠.
네.
이십칠 대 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조선왕조실록은 태조실록부터 철종실록까지 이십오 대 사백칠십이 년간의 기록이거든요. 어? 그럼 고종실록하고 순종실록은 어디 갔지?
고종, 순종.
실록 그럼 없었을까요?
헉, 혹시?
일본?
있기는 있었는데 고종실록하고 순종실록은 소위 강점 시기에 일제 어느 정도의 뭐 의도라든가 이런 것에 의해서 편찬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제외를 하고, 왕조실록의 가장 큰 원칙이 뭘까요?
아.
일단 편찬을 하는 시기인데 가장 기본은 왕이 돌아가신 후에.
음.
이제 왕이 살아생전에 그 왕의 실록을 편찬하는 게 아니라 이 왕이 딱 돌아가신 후에 실록을 편찬을 하게 합니다.
입김이 들어갈까 봐.
아, 그렇죠.
예.
이제 그 현황이 살아 계신 상황에서 막 기록하려면 손 떨리는 거죠. 혹시 내가 잘못 기록해가지고 잡혀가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실록을 편찬하려면 뭐 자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거될 수 있는 자료가. 그래서 이제 왕이 이미 이제 생존에 계실 때 왕이 주재하는 회의라든가 행사 이럴 때 꼭 참석해서 기록만을 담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우리가 사관이라고 하는데, 전임 사관은 여덟 명이 있었는데 이제 왕이 돌아가시고 실록을 편찬할 때가 되면 여덟 명 가지고는 안 되겠죠.
그렇죠. 양이 어마어마하니까.
그렇죠. 그 내용들 다 모아가 편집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때는 대략 한 이백에서 삼백 명 정도 되는 실록 편찬을 위한 집필진도 구성이 되고, 그래서 이 실록청이라는 기관에서 기록을 먼저 모아요.
음.
그래서 우리 영화나 드라마 이렇게 보시면 왕이 주재하는 회의 같은 데서 막 신하들이 열심히 책상에서 막 적고 있는 거 보신 장면 그 기억하시죠?
네, 봤던 것 같아요. 고개는 못 드시고 그런 배우님들은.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록한 기록물을 사초. 그래서 이제 왕이 뭐 이렇게 진행하는 뭐 회의라든가 이런 거에 막 적어두면 집에 가서 보면 자기도 몰라 잘. 다른 뭐 자료 같은 것도 보고 어, 이때 왕이 어떤 말씀하셨지 뭐 이렇게 여러 자료에서 찾아보기도 하고, 동료 사관들하고 이렇게 우리 지금도 친구하고 막 필기한 거 맞춰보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해서 두 단계로 완성하는 사초를 중초라 그래요. 처음에 작성하는 걸 초초, 중초. 그럼 대략 중초 단계의 사초를 일정하게 보관을 하고 있다가 스타트는 왕이 돌아가신 후에 한다 그랬죠.
네.
시작이다.
그러니까 이제 왕이 돌아가신 후에 이 중초의 사초를 모아서 다 기록하는 건 아니에요. 실록은 중요한 게 편집 자료예요. 편집. 가장 이제 후대까지 그 기록으로 남겨야 할 요런 내용을 뽑는 거예요. 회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사초를 우리가 정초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왕조실록에 실리는 거는 이 정초에 해당하는 사초가 이제 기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초초, 중초, 정초가 되는 거예요.
정초. 예. 그러면 이제 정초가 이제 완성이 되면 이제 사관들이 일 차로 썼던 그 소위 말하는 초초가 있죠. 요런 내용들은 기록을 없애야 돼요. 이 실록은 뭐 함부로 뭐 이렇게 유출되거나 이렇게 공개되면 안 되니까. 그런데 그때 종이가 되게 귀해요.
음.
종이가.
네.
비용이 뭐 만만치 않아요. 그럼 종이는 살리고 기록된 붓으로 쓴 내용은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정인욱 씨 뭐 하면 되겠어요?
침으로.
물에 담궈야죠.
오, 좋습니다. 네. 물에 담궈요. 그렇지. 지금은 글은 싹 사라지고 종이는 살릴 수 있죠.
이야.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세초라 그래요. 세초. 씻을 새. 이 종이를 이제 개울모래 같은데 씻는 거죠. 그래서 이 세초했던 곳이 지금 또 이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러면 세검정 아래를 흐르는 개천이 홍제천이라는 개천이에요. 지금도 거기 되게 맑은 물이 흘러가고 거기에 보면 특징적인 게 큰 넓은 바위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말리고 난 후에 요 종이들을 넓은 바위에다가 말리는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비가 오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한다?
천막.
그렇죠. 천막을.
네.
거의 컨디션 좋습니다. 이 천막을 치죠. 그렇죠. 천막을 딱 쳐가지고. 근데 정말 절묘하게 지금도 그 넓은 바위 요거를 차일암이라 그래요. 우리 차일을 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바위 이름이 차일암이에요.
아, 태양을 차단한다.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보면 지금 또 구멍이 남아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세초를 마치게 되면 이것을 축하하는 잔치가 벌어져요. 세초연이라고 해요. 여기에서 이 좀 제가 재밌는 기록을 한번 보면 소위 말하는 시상토예요. 유공자. 이 실록 편찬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사관들을
그렇죠. 사관들이라든가 이 실록청의 책임자라든가. 그래서 요런 효종실록 기록에 보면 요 세초연을 베풀어준 그런 내용 보이거든요.
세초연을 열어주었다. 이때에 이르러 일을 끝냈으므로 차일암에다 잔치를 열어주었는데 이는 관례이다.
지금 시상하는 장면이고 지금 아까 키워드 하나 나왔죠.
오.
차일암. 그 바로 이제 그 바위가 이름이 차일암이라고 그랬고, 예나 지금이나 상 주면 탈 것을 줘요. 말주, 말 준 거죠. 안, 안구마라는 것은 안장을 갖춘 말이란 뜻이에요.
음.
정말 그 공이 많은 사람한테 안장 갖춘 말. 고다음 단계 사람들에게는 숙마를 주었다. 숙련된 말. 그러니까 이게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한테 로망은 이런 차량이다라는 거를 이런 장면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필사본이라가 직접 쓰는 거예요. 직접. 우리가 필사하는 건 직접 쓰는 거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세종실록을 편찬하는 과정에서는 활자본으로 이제 만드는 거예요. 금속 활자로. 그러니까 이 실록은 조선 전기 같은 경우는 네 지를 만들었고 조선 후기에는 다섯 지를 만들었는데 사실은 네 책이나 다섯 책은 금속 활자로 만드는 거는 뭐 가성비는 떨어져요. 보통 이제 금속 활자로 만들 한 백 책 정도는 찍어야 이게 가성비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중요한 자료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금속 활자로 이렇게 그 찍어서 이 책을 완성을 했고, 그러다가 인조실록 같은 경우는 목활자로 되어 있는데 금속 활자보다는 좀 가격이 떨어져요.
그렇죠. 음, 많이 찍어야 돼. 음,
아무래도 이게 좀 보존율이 조금 낮지만, 근데 왜 이때는 이렇게 했냐 하면 국가
나무가 더. 음.
가성비.
재정이 어려울 때.
아,
그 다음에 이제 실록이 이렇게 지금 국보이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된 데는 그 기록물을 작성한 것도 중요했지만 보관이 정말 철저히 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뭐 지금도 보면 이 기록을 막 예전에도 뭐 무슨 그 뭐 일기를 쓰거나 이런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면 없어. 이 결과적으로 이 보관을 정말 좀 체계적으로 하는 게 그게 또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 조선 왕조 실록도 보관에 상당한 신경을 쓰는데 고려 시대에도 실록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고려시대에도 왕이 있으니까.
그렇죠. 고려시대부터 이 실록을 만드는 전통이 만들어졌는데 한 부나 두 부를 만들었고, 이때 뭐 거란족의 침입이라든가 몽골족의 침입 과정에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상황에서는 임진왜란 때 고려실록 일부가 완전히 소실되면서 사라진 거예요.
아이고.
지금은 고려실록은 우리가 현물을 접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럼 아예 하나도 안 남아있어.
진짜요?
안, 나, 안 남아있죠.
아,
그런데 이 사고가 정말 크게 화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바로 임진왜란.
음.
아유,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부산에 상륙을 해서 경상도를 거쳐 충청도, 서울까지 공격하는 과정에서 경상도의 성주사고, 충청도의 충주사고, 그리고 이제 경복궁 안에 있었던 춘추관 사고까지 다 불태운 거죠.
불태운 거예요?
없어진 거죠.
어떻게, 그러면 그때까지 전주사고요?
유일하게 전주사고만 남은 거예요. 예, 전주사고가 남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또 원인 중에 하나가, 우리 임진왜란 하면 떠오르는 장군 누가 있죠?
이순신 장군이요.
그렇죠. 바로 이순신 장군의 회전에서의 활약으로 임진왜란 때도 전라도 지역은 상대적으로 공격을 덜 받았던 거예요. 소위 말하는 사고를 지키는 인물들이 등장을 해요. 바로 이 안의와 손옥록이라는 인물인데 전라도 인근의 태인이라는 지역의 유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이거 막 그 이렇게 중요한 기록물이 막 방치가 되고 이러니까 이거 어떻게든 수습을 해야 된다.
아, 지켜야 된다.
이 뭐 가마에도 실은 수레 같은 데도 실었고 뭐 어떻게 해서 요 실록을 지금도 전주 옆에 단풍으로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무슨 산일까요? 내장산.
아, 내장산.
내장산.
들어보셨죠?
아, 노래도 있죠.
내장산의 용굴암이라는 바위에다가, 바위로 이렇게 그 구멍이 있는 그 동굴 같은 그곳으로 옮긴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정말 태조에서부터 명종실록까지는 딱 한 줄만 지금도 있는 거예요. 오리지널은. 야, 그래도 산간 지역에 간 사고는 살아남을 수 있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실록을 완성을 하면 보관하는 곳을 산으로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아무래도 전쟁이 일어나도 막 산 꼭대기까지 공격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조선 후기에 와서는 궁궐 안에 있는 춘추관 사고는 그대로 보관을 하고, 경기도 쪽으로는 강화도, 그 다음에 평안도의 묘향산 사고, 그 다음에 강릉 쪽에 오대산 사고, 그리고 경북 봉화 쪽에 태백산 사고까지, 요렇게 사 대 사고가 다 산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강화도에 있었던 사고는 처음에 마니산에 보관했다가 나중에 정족산, 요 정족산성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훨씬 방어에 유리하다 해서 정족산으로 옮기고, 그리고 또 묘향산 사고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하면, 이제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후에는 일본보다는 더 위협스러운 적이 뭐가 되느냐 하면 청나라가 이제 이쪽 자꾸 이 위협을 가하니까 평안도는 저 청나라에서 공격하면 완전히 그냥 뭐 그때 공격당할 그
맞아.
그렇죠.
뭐 그 일순위 지역이에요.
네.
그래서 바로 이 무주의 적상산에 사고를 설치해서 총 지방에 네 곳, 그리고 중앙에 바로 춘추관 다섯 군데의 사고가 설치되는 거예요.
어.
산간 지역에 사고를 설치하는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중요한 이유가. 바로 산에 가면 절이 있으니까 산간 지역에는 아무래도 이 뭐 사람들이 뭐 상주하고 이런 사람들은 잘 없잖아요. 절은 있잖아. 그러니까 절 근처에 사고를 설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도 관리하고 특히 유사시 같은 경우는 절에서 이런 사고를 지키게 하는 거죠. 요런 경우를 우리가 수호사찰이라고 합니다.
어.
수호사찰이라 해서 강화도에 가면 전등사라는 절이 있어요. 전등사 바로 옆에 정족산 사고가 있고, 음. 오대산 사고 거기에는 수호사찰이 월정사, 그리고 이제 무주의 적상산 사고에는 안국사, 태백산 사고는 각화사라는 이런 수호사찰이 있었기 때문에 유사시에는 절에서 요 사고를 지키게 하는 또 이런 지혜를 발휘를 했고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사고를 중시했는가를 보여주는 장면, 이런 이 그림 그린 사람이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풍속화가예요. 누굴까요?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김홍도.
그렇죠.
김홍도.
우리 지난 시간에 자리짝이라는 그림에서도 저 김홍도 그림 생각나시죠?
어. 아.
그죠?
오대산 사고 그림이에요. 근데 김홍도 같은 정말 대화가가 이 오대산 저 사실은 저 꽤 높아요.
오.
저기까지 올라가셔가지고 사고 그림 그려온 거야.
아, 이건 상상으로 <laughs> 그리신 게 아니라 실제로
아니죠. 직접 간 거죠.
직접
보시면서.
네, 그리고 이제 이 여기에는 정조, 당시 왕이 정조거든요.
가서 어.
정조의 의지도 있었을 거다. 그리고 우리 이제 흥선대원군 시기에 만들어진 지도, 천팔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진 지도가 있어요. 요 강릉 지도에 보면 요 밑에 있는 절이 월정사고 위에 있는 절이 상원사인데, 월정사나 상원사보다 실제로는 사고가 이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되게 크게 그려놨죠. 마치 오작교처럼. 그만큼 사고가 이렇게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중요하다.
이 그림 보면 확실하게 나타나죠. 그리고 이 태백산 사고는 경북 봉화에 있는 요 태백산 사고만은 현재 복원이 되어 있지 않은데, 그 당시에 요 조선시대의 요 태백산 사고의 모습이에요. 잘 보시면 실록각이 있고 선원각, 포세각, 근천관 이렇게 쓰여 있는데, 실록각은 주로 실록을 비롯해서 의궤와 같은 중요한 국가 기록물.
어.
선원각은 뭔가? 왕실 족보를 선원록이라 그래요. 조선시대 이 왕실 족보, 이거는 이제 왕실의 기록이다라는 뜻으로 왕실 족보만을 따로 보관했던 건물이 선원각. 그리고 이 포세각은 뭐냐 하면, 우리가 보면 책도 오랫동안 이제 그 서고에 두게 되면 눅눅해지고 막 이럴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꺼내 가지고 바람과 햇볕에 말리는 작업을 포세라고 합니다. 요 근천관은 약간 이 사고를 좀 그 최전방에서 좀 이렇게 지키는, 우리 이제 군대 같은 경우도 이 본부가 있고 요 초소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가까운 곳 전방에 배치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성격을 가진 건물이 근천관이다. 이 각가사의 부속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초소.
그래서 이때 요 기록에도 보면 포세하는 그 과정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열성조의 실록은 강화도 및 적상산성, 태백산, 오대산의 네 곳에 보관한다. 춘추관에 소장된 실록은 병화로 다 산실되고 다만 선조의 실록만 있다. 태조에서 명종실록까지 전주사고에 있던 실록은 선조 이후에 다시 재간행을 해가지고 사고에다가 다 보관을 했고, 춘추관에는 그대로 선조 이후만, 그대로 이제 초기 실록은 그대로 이제 이 다시 재간행을 하지는 않았다. 실록의 포세는 매 이 년마다 한 번 한다. 이게 대략적인 주기는 삼 년이고요. 한림이라는 직책은 사관들이에요. 사고문은 왕명을 받은 사관만이 문을 열고 실록이 완성되었을 때 이것을 봉안이라 그래요.
음,
보관을 하거나 포세를 할 때, 바람과 햇볕에 말릴 때. 그래서 이 조선시대 이 사관들도 상당히 극한 직업이었을 가능성이 많다.
너무 극한 직업이었어요.
매우 왕이 이제 주재하는 회의에 맨날 그 저 필기해야 되고, 특히 실록이 완성되었을 때 이때 되게 불안했을 거예요.
네.
태백산, 뭐 저 적상산 되게 산꼭대기에 있거든요.
그 직접 가야죠.
아니, 그걸 사관이 직접 갖다 놔야 돼요?
그래서 그때도 아마 뽑기를 하든지 아니면 약간
참.
어.
고참들은 좀 제일 가기가 쉬운 데가 강화도에 있는 정족산 사고, 여기는 좀 가까워요.
아,
아마 좀 고참 사관들은 강화도에 갔을 가능성이 많고 좀 신참들은 저 제일 그 꼭대기인 태백산에 갔을 가능성이 좀 많지 않을까.
야. 야. 그럼 속기사 해야 되지, 등산해야 되지, 또 한 번씩 이 년에 꺼내가 또 관리해야 되지.
진짜.
어,
그래서 사관들 뽑을 때 문장도 잘해야 되고 뭐 청렴해야 되고 이런 요소도 갖춰야 되지만 건강도 되게 따졌어요.
그러네요. 네. 산 타야 되니까.
그러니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사관 되기 힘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그 강화도에 있는 정족산 사고의 모습을 그린 지도에 지금 나타나 있죠.
오.
근데 유일하게 정족산 사고만 단층이에요, 단층.
어, 이 층이에요?
나머지 사고들은 다 이 층이에요. 보통 이 층에다가 그 실록을 보관을 하는데 정족산 사고는 왜 단층이었을까요?
음.
강화도는 섬이잖아요.
네.
해풍이 심하니까 이게 바다, 바람이 심하면, 우리 바닷가에 있으면 바람 심하잖아요. 지금 무주의 적상산 사고는 이 지도를 바탕으로 해서 사고를 복원을 했고, 요 사고 안에는 실록의 그 어떤 그 복제본을 만들어 가지고 전시를 하고 있는 이런, 그래서 무주에서는 기록 문화의 그 땅, 무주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적상산 사고를 복원을 하고, 제가 알기로는 가장 적극적으로 이 사고의 그 존재와 의미를 알리는 그런 지역으로 지금 상당히 이제 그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음. 오. 음.